어? toca boca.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카고스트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요, 제가 왜 여기 캐릭터 만들기 코너에 있을까요? 맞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 실제 제 뭐라 해야 되지? 실제 얼굴, 그냥 말 그대로 실제 모습을 그대로 토카보카로 옮겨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언제까지나 토카고스트 이 기본 캐릭터는 제 자캐일 뿐이지 제 자캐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제 실제 모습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목소리랑 실제 이거 게임 모습만 보고 찾아오시는 분 진짜 제가 위대한 토스트상 드리겠습니다. 진짜 아마 찾, 찾아오시는 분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그거 하고 진짜 찾아, 알아보시는 분 있으면 진짜 위대한 토스트상 드리겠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피부가 되게 많이 탔거든요. 하, 하도 많이 돌아다니니까 이게 피부가 살짝 좀 검해요. 그래서 살짝 이런 느낌으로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아 이제 이 영상으로 이제 밝혀지는 것 같은데, 원래는 제가 이걸 공개를 안 하려 했는데 초반 때 제가 목소리만 듣고 되게 남자 같다는 의견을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는데, 에, 지금은 이제 많은 분들이 저를 여자로, 이제 캐릭터는 그때 당시에 댓글이 뭐였지? 목소리는 남자인데 캐릭터는 여자예요 라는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예, 이번 영상에서 종결 짓겠습니다. 저 고스트는 예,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 사는 예, 여자입니다. 예, 여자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도 저는 살짝 단발은 아닌데 그렇죠 장발도 아닌 중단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중단발로 해주도록 할게요. 아니 머리카락이 많은 건 좋은데 너무 많아. <laughs> 머리카락 이, 이거가 나, 오, 저 뭐야? <laughs> 어, 놀라라. 이거가 나으려나? 일단은 더 내려가다가 이게 제일 나은 것 같네요. 저는 검은색, 약간 갈색빛이 돌기는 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하고 눈은 내 눈 어떻게 생겼지? <laughs> 그냥 이걸로 할게요. 입은 그냥 이 상태로 할게요. 코는 코도 그냥 이 상태로 돌려버릴. <laughs> 괜찮지 않나? 나나 됐어. 볼터치를 개인적으로 해주고 싶은데 뭐 해줘야 될지 모르겠네. 약간 아무래도 저 나 자신을 만드는 거니까 약간 내가 어떻게 해 있더라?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왔다 갔다 한달까나 자캐랑 내 모습이 살짝. 음... 됐다.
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만족스러워. 옷은 제가 정말 많이 생각했는데 옷은 그냥 오늘 외출할 때 <laughs> 입었던 옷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검은색 후드를 입고 왔거든요. 그래서 검은색 후드로 만-, 후드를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 안 챙겨 입거든요. 그냥 보이는 거 잡아 입는 <laughs> 성격이라서 꾸민다는 말을 저한테는 쓰기 힘들 것 같아요. 아무래도 꾸며봤자 그냥 보이는 거 잡고 머리 몇 번 빗은 게 다기 때문에 <laughs> 꾸민다고 말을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는 안경을 끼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안경도 장착을 해줄게요. 집안에서는 안경을 안 쓰거든요. <laughs> 이제 밖에 나갈 때만 안경을 써서 제가 제 안경은 테가 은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은색깔로 해줄 겁니다. 어, 이거 완전 똑같다. 이거 완전 똑같다, 안경. 완전 똑같은데? 동그란 은색 안경을 쓰고 다닙니다. 갑자기 궁금해졌어. 제가 이렇게 오늘 초상화, 초상화한다. 기반, 기반 자켓가 아닌 그냥 제 일반 모습을 이렇게 했잖아요. 이제 목소리와 이것만으로도 저를 알아보시는 토스트분이 있을까 너무 지금 살짝 설렘 반, 걱정 반? 인데요. 실제로 저를 이렇게 해서 <laughs> 알아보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제가 위대한 토스트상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